目を覚ませ僕らの世界が何
안녕하세요. 성우 김환진입니다. 이번 그리드맨이라는 작품에서 그리드맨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. 이 작품을 하다 보니까 실로 옛날 프레시맨이라는 작품이 생각나는군요. 그 작품은 전대물이었지만 이 작품은 애니메이션입니다. 여러분, 그리드맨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. 열심히 했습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미안하다. 나도 잘 모르겠어. 그 소녀에 관한 정보도 전혀 없다. 인간의 마음에서 생겨나는 괴수라. 가자, 유타! 그리드! 빔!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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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드! 빔! 대공 합체 초인! 스카이 그리드맨! 유타, 너의 사명을 완수하는 거다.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. 공격 대참검 그리드맨 칼리버! 버스터 인 미사일! 공격 합체 초인 맥스 그리드맨!